신대방동에서 군포 삼 분 가는 게 육만 원. 근데 이게 여자 기사만 된다고 써있어요. <laughs> 육만 원. 와, 개꿀이네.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사만 천육백 포인트 왜 취소하고 다시 올리는 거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준비는 했는데 콜이 마땅한 게 없고 잡았다가 콜을 뱉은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시작하게 됐네요. 그래도 뭐 늦게 나온 만큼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어, 지지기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많은 댓글들이 달리기는 해요. 네, 근데 그거는 지금 제가 대댓글을 안 달고 있는 이유가 조만간에 라이브를 하면서 라이브를 하면서 같이 소통하면서 댓글 달면서 소통을 좀 했으면 해가지고, 이게 좀 어떻게 보면 가벼운 부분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한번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려고 지금 댓글은 제가 다 보고 있지만 대댓글은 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조만간에 댓글 같이 라이브 강, 방송 할 테니까 같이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어떤 분들은 지지기 관련해서 연락처랑 저한테 또 카톡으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있으시면 더 주셔도 돼요. 더 많을수록 좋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도 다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함께 시작을 해볼 텐데요. 지금 첫 번째 콜로 시흥 금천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어, 금액은 좀 싼데 그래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사나이님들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출지 도착했기 때문에 시흥동 가서 금천구는 이제 그쪽 라인에 또 콜즈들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한번 콜을 좋은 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첫 번째 콜로 시흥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자기는 받은 적이 없대요.
헐, 대박 사건.
나한테 술이 좀 돼가지고, 그러니까 업체에다가 본인이 얘기할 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갈게요.
<laughs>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구 분이고요. 시흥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이었는데 어, 손님이 자기 뭐 담배도 펴도 되냐 그래가지고 아, 네, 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면서 오천 원을 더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만 원 주신다고 해서 아, 알겠습니다 이러고서 와서 막 얘기를 하는데 되게 재밌게 <laughs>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막 맞받아치고 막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오만 원. Yes. Nice. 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팁이 이만 오천 원이 돼버렸어요. 나도 깜짝 놀랐네. 그러고 나서 바로 중동 가는 콜이 조금 빠지기는 했거든요. 사만 천 원? 오십 분 운행에. 그래서 아, 잡을까 말까 잠깐 고민하고 잠깐 고민하고 눌렀는데 빠졌어요. 아쉽죠? 그래서 그거는 빠졌고 <laughs> 돈 받은 거 자랑하려고, 팁 받은 거 자랑하려고 단톡방에 사진 찍어 올렸어요. <laughs> 그게 조금 빠지더라도 잡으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왜냐면 콜이 지금 마땅한 것들이 없어서 연계로 가야 된다라는 판단이었는데 실패를 해버렸네. 저는 여기서는 독산역 쪽으로, 독산역 쪽으로 먼저 좀 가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반경을 조금 넓혀서 한 이, 삼 킬로미터까지 멀리 보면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콜 뜨면 바로 가야지 뭐. 신대방동에서 군포 삼 분 가는 게 육만 원. 근데 이게 여자 기사만 된다고 써있어요. <laughs> 육만 원. 와, 개꿀이네. 이봐, 아까 전에 그 용인 가는 거 금액 조금 한 빠지더라도 잡았었으면 지금 출발해서 가고 있을 텐데, 아, 이렇게 또 죽는구나. 잡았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콜을 잡았는데요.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 여기 독산동 여기 홈플러스 바로 옆이네요. 여기서 출발하는 거고 삼 분 경유했다가 봉담읍 동아리 가는 거 사만 육천사백 포인트. 운행시간 오십 분 정도 안 걸릴 테니까 괜찮은 거지 뭐. 어, 손님하고 거리는 사백오십 미터 바로 요 앞이니까 좋습니다. 아, 운행시간 대비 착지도 중요하긴 한데 장비 기사들은 착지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운행시간 대비 금액 맞으면 무조건 가야 됩니다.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은 이번에는 봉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팔 분이고요. 저는 여기 봉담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오늘 손님들이 얘기를 많이 거는데 다들 재밌으시네요, 얘기가. 그래서 저도 재밌게 얘기하면서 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 도착은 했고 콜이 없는데, 어, 아, 동네 콜 떴는데 못 잡았다. 가끔 가다가 티맵으로 동, 딱 뜨는 데가 있거든요. 뜰 때가. 방금도 봉담에서 봉담 십 분 운행하는 게 이만 이천 원에 떴는데 눌렀는데 못 잡았어요. 가끔 가다 좋은 콜 줄 때가 있거든요, 티맵이. 자, 여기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 라인이고 이쪽으로 가면 바로 먹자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긴 하거든요. 장안면 수촌리, 수촌리를 간다. 뚫린다. 오늘 어버이날이어서 다들 어린이날 돈 쓰고 어버이날 돈 쓰고 하다 보니까 오늘 다들 조용한 건가요? 이거? 콜이 아예 안 울리네. 강동 들어가는 게 사만 구천 원에 뭐가 떴는데 순삭되네. 보지도 못했네. <clears throat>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 분이고요. 저는 여기 와우리 나왔는데 와우리는 역시나 젊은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콜은 마땅히 잡을 만한 건 안 뜨는 것 같아요. 거의 안 뜬 것 같아요. 그러다가 지금 여기 그 보통저수지 있잖아요. 정남면에 정남면 보통저수지에서 뜬 콜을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아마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한 삼 점 오에서 사 킬로미터. 그래가지고 경유가 정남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인계동으로 들어가는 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인계동 들어가는 콜이면은 잡아도 괜찮고 운행 시간도 뭐 그닥 뭐 한 삼, 사십 분이면 가는 것 같으니까 요거는 한번 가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일단 손님한테 갔다가 수원 인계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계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칠 분인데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인계동인가? <laughs> 뭔가 지동? 뭐 이쪽이랑 가까운 느낌인데? 수원도 가깝고요. 고등동도 가깝고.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요거 길 따라서 조금 걸으면 지동이거든요. 지동 쪽으로 조금 나가 볼게요. 콜이 참 잡았구나. 콜이 없어도 너무 없네요. 어? 아씨, 서초동 가는 콜 잡았는데 취소됐어요. 아, 짜증나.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니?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사만 천육백 포인트 왜 취소하고 다시 올리는 거요? 아, 진짜 멀리 있어서 취소한 건가? 사만 천육백 포인트 서초동 들어가는 콜 잡았는데 출발 딱 하려고 하니까, 손님한테 출발하려고 하니까 그냥 취소 눌러버리네요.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는데 멀어서 취소한 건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콜이 안 받쳐주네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일 분이고요. 여기 조원동까지 일단 천천히 라이딩해서 나왔습니다. 어, 아까 전에 뭐 하남 가는 거 삼만 몇천 포인트 놓치고, 서초동 가는 거 마북 들렸다 서초동 가는 거 사만 천육백 포인트는 잡았다가 손님 취소하는 바람에 아 이랬는데 손님이 다시 올린 거를 딴 분이 차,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안 잡히더라고요. 그랬고 또 성남 가는 거 삼만 이천 몇백 포인트짜리 하나 놓치고, 그러고 나서 천천히 어쩔 수 없이 라이딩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저쪽 구운동 쪽에서 구운동 쪽에서 의왕 저희 하기동 들어가는 콜이 이만 원인가 이만 오천 원에 뜬 거예요. 저랑 한 칠 점, 칠 점 오 킬로미터? 칠 점 사 킬로미터? 뭐 이렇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잡을 생각도 안 했습니다. 제가 이틀 쉰 것도 있는데 요즘에 좀 골치 아픈 일들이 너무 많이 <laughs> 있다 보니까 아 오늘은 솔직히 아 일이 조금 손에 안 잡힌 것도 사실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동네 콜도 솔직히 있긴 했는데 잡아도 되는 것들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안 잡고, 아까 전에 하기동 가는 것도, 하기동이래, 청계동 가는 것도 놓치고, 다른 콜 잡았는데 법인이고, 참 오늘은 쉽지가 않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번 주는 제가 뭐 내일은 어차피 일을 나올 거고, 토요일 날은 저희 아스팔트사나이 단톡방에 단톡방 사람들하고 모임이 있어요, 평촌에서. 그래서 그 모임 가져서 아마 토요일 날은 일을 못 할 것 같고, 일요일 날은 열심히 달려야겠죠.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본격적으로 탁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밤에 대리가 솔직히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낮에 또 제가 프리로 뭘 하고 있긴 하지만 집에 있으니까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차라리 나가면서 막 이렇게 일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월요일부터, 늦어도 화요일부터는 제가 일을 탁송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아무래도 뭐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리면 좋겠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올리진 않더라도 내용이 내용 위주로, 일지도 맞긴 한데 내용 위주로 가는 걸로 재미도 있고 그런 위주로의 영상을 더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가긴 하겠지만 저, 어, 이 인 일 조한 영상도 있어요. 최근에 엄청 재밌게 탄 거, 그것도 조만간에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저는 여기서 그냥 라이딩해서 복귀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좀 더 활기차고 즐거운 목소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지지기에 관련돼서 얘기하지만 혹시나 제보하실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지지기 관련해서 저한테 개인톡 밑에 남겨놓을 테니까 여길로 톡을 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조만간에 라이브로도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